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1. 터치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저렴한 가격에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 갖췄네요. 블루투스 5.4 지원하고 RGB 라이트 이펙트 효과 제공합니다. 4옴의 5W 출력 갖춰 작지만 나쁘지 않은 소리 들려줍니다. 최대 6시간의 배터리 타임 갖췄습니다. 메탈 바디 채용에 묵직하면서도 견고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1200mAh 배터리 탑재 무게는 200g 정도로요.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가볍지 않아 사운드가 가볍진 않습니다. 터치 스크린과 물리 버튼, 전원 및 라이트 버튼을 개별적으로 제공하는데요. 이는 인터페이스가 단조롭지 않고 주머니에 넣고서도 충분히 조작이 가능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2. 클립과 자석 부착 가능한 콤팩트한 휴대용 손전등으로 포켓이나 백팩 스트랩 등에 간편하게 걸 수 있네요. 작업대나 메탈 표면 등에 자석으로 붙여 손이 자유로운 작업도 가능합니다. 본체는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 소재로 경량과 내구성이 우수하며 표면은 내마모성 코팅 처리로 마감이 깔끔합니다. 밝기는 스팟 680 룩스, 최대 flood 320 루멘 최대 출력이며 야간 모드에서는 매우 낮은 밝기로도 지속 사용 가능해 야간 작업이나 최소한의 조명 필요 시 유용합니다. 모드 구성도 다양해서 터보, high, medium, low, moonlight 등 화이트광 모드 외에도 RGB 컬러, 라이트 기능 등의 긴급 또는 효과용 모드까지 다양한 기능과 깜찍한 디자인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3. 360도 회전 자동 카드 셔플 머신입니다. 여러 명에서 포커나 카드게임을 즐길 때 활용하기 딱 좋은데요. 무선으로 멀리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카드를 전달해줍니다. 매번 누군가에 의해 카드를 나눠주는 역할을 기계가 대신 해주네요. 마치 현장에서 딜러가 카드를 제공해주는 것처럼 말이죠. 최대 7,992장의 카드 분리가 가능하고요. 동시 2인 플레이부터 8인 플레이까지 카드 셔틀 가능합니다. 2in1 자동 카드 분리 형태로 딜러와 shuttler 이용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실구매자들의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카드를 자주 즐기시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물건입니다. 4. 비슷한 형태의 제품을 사용해본 적이 있는 모델인데요. 무선 전동 물걸레 청소기예요. 핸디형이 아닌 일반 청소기 형태의 디자인 때문에요. 청소하기 편하고 쉬운 물탱크 주입과 회전으로 깔끔하게 청소 도와줍니다. 분당 150rpm 회전으로 두 개의 물걸레가 회전하는 방식으로요. 바닥에 스프레이 형태로 물을 뿌리고 회전하면서 청소해줍니다. 단순히 물을 뿌리고 밀대로 미는 방식이 아닌 분당 150rpm으로 물걸레가 회전하면서 청소해주기 때문에요. 묵은 때나 먼지 등을 빠르게 지워주고 정리를 해줍니다. 전면엔 LED 조명이 탑재를 하고 있어 먼지를 쉽게 확인 가능하고요. 완충 시 60분가량 사용할 수 있어 사용시간도 꽤 긴 편입니다. 원터치 버튼으로 빠른 사용률과 물걸레 청소가 간편한 제품입니다.
5. 휴대성과 크기가 좋은 캠핑 가스버너예요. 비신나 제품으로 콤팩트한 크기가 꽤 인상적인 제품이에요. 대부분의 가스 스토브 크기가 커서 휴대성이 떨어졌다면요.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도 딱 좋은 크기 보여줍니다. 304 스테인리스 스틸 상판 소재 사용하고 있어 내구성 좋고요. 일반 휴대용 가스 사용 가능해 범용성도 좋습니다. 큼지막한 다이얼 달려있어 조작성도 직관적입니다. 최대 2800W급의 강력한 화구 장착해서 화력도 좋습니다. 캠핑용이지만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부족함 없는 디자인 제품이에요. 캠핑을 즐겨 하신다면 이런 크기 제품 여러 개 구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동시에 음식 여러 개 하신다면 큰 형태의 화구보단 이게 나을 수 있습니다. 6. 네트워크 브랜드인 TUYA 식물 수경재배기입니다. 요즘 은근히 주변에서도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기엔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간단한 걸 사용하죠. 최근 상추나 깻잎의 가격이 너무나 비싸요. 돈을 주고 사 먹어야 고민이 될 만큼 비싸다 보니까요. 다양한 식재료를 수경재배기를 통해 꽃을 키우는 분들보단요. 요즘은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상추, 깻잎 피해를 많이 키우시더군요. 인텔리 버전으로 수동으로 물을 주거나 할 필요 없이요. 앱을 통해 물 사이클, 조명을 모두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높이 최대 526mm까지 조명 확장할 수 있어서요. 높게 자라는 식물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10W 전력 소모밖에 하지 않아 실구매자들 후기 보면요. 상추나 깻잎을 키워 바로바로 따서 드시는 분들 많은 요즘 인기템입니다. 7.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CYCPLUS M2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GPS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GPS 칩셋 사용하고 있고 2.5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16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3000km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5.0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LED 스크린, GPS positioning, 데이터 저장, IPX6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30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8. 은근히 활용성이 다양하게 보이는 가방인데요. 경량 휴대용 접이식 아이침대 겸 가방입니다. 아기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여러 포켓 수납 기본 제공하고요. 백팩처럼 매거나 손으로 들 수 있는 손잡이 채용했네요. 내부는 넓게 확장이 가능한데요.
야외에서 아기를 잠깐 내려놓고 잠을 청할 수 있는 침대로 변신합니다. 외부에서 계속 아이를 안고 있기가 힘들 때 간이 침대로 써보세요. 커버가 완전히 분리도 되고 떨어지지 않게 측면에 메쉬 커버로 되어 있습니다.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고양이 가방이나 강아지 가방으로 괜찮아 보이네요. 특히 고양이의 경우 언제 튀어나갈지 모르기에 더더욱 효율적인데요. 간혹 외출냥이로 키우는 분들이나 어쩔 수 없이 외부로 나가야 할 때요. 사용하기 괜찮아 보이고 가격도 저렴한 다용도 가방입니다. 9. 액션캠과 인스타360 같은 제품들이 인기 끌면서요. Handheld 형태의 미니 삼각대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인스타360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고프로와 같은 액션캠 이용 가능하고요. 미러리스 카메라도 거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Handheld 삼각대에는 5000mAh 배터리 탑재하고 있어서요. 인아웃 12W와 10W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충전이 필요한 기기를 이용하면서 보조 배터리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변화되는 삼각대로서의 거치 활용은 기본이고요. Handheld 형태로 들고 이용하기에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용 리모컨이 삼각대에 탑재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분리 사용해보세요. Mantis 모드, handheld 삼각대, briefcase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마감 완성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인기 제품입니다. 10. 알리 베스트셀러는 HY300 빔 프로젝터죠. 매직큐브 제품으로 260ANSI라고 되어 있습니다. HY300 시리즈가 200ANSI로 알고 있었는데 개선 모델인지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디자인 차이는 미세한 차이 정도만 있는 제품으로서요. 네이티브 해상도 720p 지원, 260ANSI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11 OS 탑재되어 다양한 앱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180도 유영한 투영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최대 130인치 크기까지 투명돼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0 탑재와 와이파이 6 제공해서 연결성도 좋습니다. 워낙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입니다만 워낙 파생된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을 구매하셔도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만 상품 페이지 여러 곳에서 260ANSI를 제공한다고 표현을 한 것을 보니까요. 밝기가 조금 더 개선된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가성비 뛰어난 알리 베스트셀러입니다. 11. 가성비 좋은 듀얼 모니터암입니다. 국내 고가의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딱히 비싼 제품이 좋은 줄은 사용함에 있어 잘 모르겠더군요. 이 제품 최대 32인치 모니터까지 견뎌주는 제품이고요. 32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하거나 휴대용 모니터 쓰는 분들 많은데요. 메인 모니터와 휴대용 모니터 구성하기 좋습니다. 75, 75와 100, 100mm VESA hole 모두 지원하고요. Swivel 90도, 틸트 45도, 360도 회전 지원합니다. 2단 암구조로 최소 14cm부터 최대 31cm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천후 활용하기 좋은 구성의 가스봉 방식 제품입니다. 일부 저렴한 제품의 경우 가스봉 방식이 아니어서요. 원하는 위치 잡기엔 부족함이 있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압력으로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한 가스용 수철 타입의 제품입니다.
12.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13. Real 24비트 decoding을 지원하는 데스크탑 FiiO K11 R2R 앰프입니다. 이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린 FiiO 제품인데요. 대부분 휴대용 앰프, 데스크탑 앰프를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로서요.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이빙 브랜드 제품입니다. 작은 폼 팩터로서 뛰어나고 우수한 성능 갖춘 앰프로서요. 올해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4채널 DAC을 사용했습니다. 해상도 향상과 왜곡 감소 뛰어나고 채널당 2개의 저항 배열 구성해서요. 일반 헤드폰 앰프나 DAC보다 낮은 노이즈를 제공해 음질을 향상시켰고요. USB-C, optical, 동축, 6.35mm와 4.4mm 밸런스, ICA 출력 지원합니다. 비오버샘플링과 oversampling 모드로 재생 선택 가능하고요. 최대 384kHz의 샘플링 속도로 upsampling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FiiO 앰프입니다. 14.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HY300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3 OS 탑재, 270도 회전 지원해서요. HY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450ANSI 지원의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3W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HY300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OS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HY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13으로 최신 OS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15. 올해가 가장 시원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점점 덥습니다. 추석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더위가 가시질 않고 있어요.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선 선풍기는 필수인데요. 에어 서큘레이터 디자인을 채용한 LED 선풍기입니다. 아웃도어에 어울리는 다양한 거치 방식을 제공하고요. 2만 mAh 배터리를 탑재해 오랜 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밝기가 가능한 LED 라이트 탑재했고요. 4단계 속도 조절과 360도 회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조작이 가능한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성 좋습니다. 전면에 디스플레이 채용해 배터리 잔량과 작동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